시사인의 안 궁금하세요?
김은지입니다. 네, 궁, 궁금하다는 말씀이 너무 <laughs> 진심인 것 같아서요. 옆에서 웃었습니다.
네. 아, 궁금해요, 저는.
예.
왜 이러는 걸까? 본인들이 <laughs> 정권을 직접 운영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laughs> 참. 이게 무슨 자기들의 생존과 직접 연결된 것도 아닌데요. 예. 아, 궁금해요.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희들한테 문자 좀 보내주십시오. 왜냐하면은 본인들도 생각해보면 어렵다고 하는 그 언론고시도 통과하고, 어, 우리나라의 제일 큰 매체사 아닙니까? 거기 들어가서 왜 그런 수준 낮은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쓰는 건지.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전직 국정원장 뭐 구속하면 김정은이 좋아한다. 굉장히 허접한 논리거든요. 아, 참. 그 말을 듣고 누군가, 와, 정말 그렇구나. 전직 국정원장들 구속하면 안 되겠구나. 말이 됩니까? 야, 이해하고 싶은데 이해가 저는 안 돼가지고. 자, 전직 국정원장 구속 얘기 또 해볼까요?
네, 관련해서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구속영장이 기각된 이병호 전 국정원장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법원의 영장실질심사에서 어떤 이야기 했었는지가 좀 자세히 나오는데 채널에이 보도에 따르면 이 전 원장은 국정원 특활비 상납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독대와 전화통화를 했다고 하면서요. 여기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하던 대로 하세요라고 지시를 듣고 돈을 건넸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 법조인들은, 네, 이게 이제 실질 심사에 맞춘 전략이었던 게 아니겠는가. 검찰 조사에서는 이런 말 안 하다가 실질 심사하는 중에 이제 이런 말들을 쏟아낸 거거든요. 예.
네, 일종의 폭탄 발언을 했다라고 해, 해당 보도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뭐 폭탄 발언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쨌든 검찰 조사에서 했을 법한 이야기를 안 하고 있다가 실질 심사에서 해서 그 명분으로 풀려, 그 이유로 풀려난 게 아니겠는가 이런 분석도 있는데, 어, 이건 이제 법적인 분석인 것이고, 검찰 내부에서는 뭐 또 다른 분위기가 있다고 또 보도도 나와요. 이게 우병우 전 수석과 관련된 게 아니냐.
네, 오늘 아침 한겨레 신문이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의구심도 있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우병우 전 수석하고 근무기간이 똑같고, 어, 단순히 똑같은 게 아니라 우병우 전 수석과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으면 이때까지 우병우 전 수석 관련된 관련 영장들, 구속영장뿐만이 아니라 뭐 통신영장, 사실은 수사의 첫 발인데, 예, 누구랑 통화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관계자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근데 이 통화 기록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 영장도 다 기각됐었거든요. 예. 우병우 전 수석은.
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우병우 전 수석의 처가인 삼남개발 압수수색을 하려고 했는데 이 압수수색 영장 또한 또 다시 기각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직접 구속영장뿐만 아니라 관련 영장 중에 발급된 게 거의 없다. 우병우 전 수석만은.
우병우 전, 전 수석인데요. 이게 개인의 힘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우병우 전 수석을 털게 되면, 어, 주변에 다친 사람이 많나 보다. 여전히 살아있는. 그렇게 의구심을 가진 분들이 있죠. 예. 그렇게 의구심을 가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많은 영장들이 최근까지도 계속. 이 통신영장 같은 경우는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이 그 관두고 나서 일 년밖에 이제 보관 안 한다고 하잖아요. 관두고 나서 그 이후 통화 기록들을 다 확인할 수가 없죠. 이제.
네, 이미 시월 말이 지났기 때문에 관련된 통화 기록은 영구하게 볼 수 없다라는 게 검찰 관계자의 발언인데요.
예. 예. 참 이상한 일입니다. 네. 자, 어, 어쨌든 이병우 전 국정원장이 어, 입을 연 것은 영장 실신, 실질심사에 들어가서 입을 열었다. 예, 이게 법조인들은 어, 이게 전략이었지 않느냐 하는데 어, 검찰의 분위기는 다르다, 뭐 그런 얘기고요. 예, 다음 순요.
네, 계속해서 국정원 특활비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면요. 국정원은 검찰은 국정원의 특활비 사용처 등이 기재된 회계장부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이 가운데 이병기 전 원장 시절 장부에는 최경환 일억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전 원장 쪽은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일억 원을 최경환 의원한테 전달했다라는 자수서를 검찰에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최경환 의원은 이제 본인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요.
심지어 할복 자살까지 운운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할복 자살 방지를 위해서 신병을 확보해야 한다고. 예.
네, 정의당이 그런 논평을 냈었는데요.
인권 측면에서의 논평이죠. 예. <laughs> 재밌는 논평이었어요. 아마 배달 사고 뭐 이런 걸 주장하겠죠. 본인은 받은 적이 없다고까지, 예, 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십억 원 정도를 추려낸 것이고, 그거 말고 추가 삼십억 원이 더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장부가 확보됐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수사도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았다는 사십억 말고 삼십억이 또 비는데, 이 사십억에 대해서는 국정원장 세 명 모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달라고 줬다는 거고, 이 삼십억에 대해서는 동시에 세 명 다 함구하고 있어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사십억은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책임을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이 삼십억은 국정원장 본인들의 책임하에 뭔가 쓰여진 돈이다. 이렇게 추정할 수는 있죠. 예. 삼십억이 더 있습니다. 예. 다음 뉴스는요.
네, 뿐만 아니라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요. 이명박 정부 당시에도 특수활동비가 청와대에 상납된 사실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한국일보가 보도했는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 민간인 불법 사찰을 폭로했던 장진수 전 주무관의 또 다른 폭로입니다. 자신이 이천구 년 칠월 달에 국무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처음 출근했는데 이때 특수활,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해달라라는 요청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년 동안 꼬박꼬박 상납했다라고 합니다.
장진수 전 주무관, 오랜만에 이름 듣네요. 예. 이게 이제 벌써 팔 년, 팔 년 전입니까? 구 년 전입니까? 그때 일이라, 예.
네, 이천구 년, 예.
그때 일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텐데, 이분이 누구냐면, 그 이명박 정부 하에 국무총리실에서 민간인을 사찰했다라고 폭로했던 분이죠. 폭로했던 분인데, 어, 그때 첫 번째 사찰 대상이 언론이었어요. 이분의 폭로에 따르면. 그, 이 국무총리실, 그러니까 국정원하고 별개로, 혹은 뭐 청와대하고 별개로 청와대 지시로 국무총리실 산하에 소위 사찰 기구를 만들어 놓고, 어, 당시가 이제 집권 삼 개월 만에 촛불 집회가 났잖아요. 그래서 촛불 집회 사과 발언하고 나서 한 달 후에 사찰 기관, 사찰 조직을 만들어서 맨 먼저 청와대 지시에서 했던 일이 언론사 기자들을 다 사찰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와이티엔이 방송국, 어, 간부들하고 와장창 교체했죠. 예. 그때 그 사찰을 폭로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최근 폭로는, 어, 국무총리실에서도, 국정원 말고 국무총리실에서도 청와대에 상납을 했다. 뭐, 특활비를. 그런 얘기요.
심지어 그 돈으로 아예 고용되어 있지도 않은 전직 경찰관한테 월급을 줬다라는 건데요. 그런 불법적인 사찰 업무에도 돈이 다 쓰였다라는 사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정식 고용하지 않고 사찰 용도로 누군가를 쓰고 그, 어, 급여를 이 돈으로 줬다 뭐 이런 거죠.
네.
예. 어, 이명박 정부 내에서도 이제 특활비 관련 내용들이 더 나오겠네요, 앞으로. 예.
네, 굉장히 구체적으로 진술하고 있어서요. 돈을 얼마를 어떻게 줬는지 방법까지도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들여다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전달했다니까요. 뭐 정확하게 기억하겠죠.
예.
자, 다음 순요.
네, 이천팔 년 특검 당시 다스 비자금 문제 처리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개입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한 다스 관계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다스 당시 경리팀장이었던 최동영 씨인데요. 실명으로 제이티비씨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천팔 년 비비케이 의혹을 수사했던 정호연 특검 당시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건데요. 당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의 실제 주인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렇게 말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또 뿐만 아니라 당시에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다스 경영 보고서를 따로 보냈다라는 사실도 이야기했습니다.
어, 이건 말이죠. 사실은 주진우 기자하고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는데, 이게 이 발언이 경리팀장에서 나왔다는 게 중요합니다. 예. 돈을, 어, 관리하고 있던 경리팀장이, 어, 돈 쓰는 걸 보면 알잖아요. 예.
돈을 관리하는 사람, 돈의 주인이 실제 주인이거든요. 예. 이 경리팀장이 당연히 이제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 거였는데 특검 때는 말을 못했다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당시 비자금도 만들어지고 있었다.
네, 손익에 짜맞춰서 해마다 비자금 의심되는 수십억 원 돈 사라졌다라면서요. 자기도 몰랐다라는 겁니다. 경리팀장인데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연말이면 다스 경영보고서를 따로 올렸다. 이 얘기도 있고, 예. 저희가 한 두 달 반 동안 얘기했던 거하고 맥이 닿는 이야기인데, 대통령이 된 이후로도 사실 다스와 관련된 보고가 계속 올라갔다고, 주식이 한 푼도 없으면서, 한 장도, 하나도 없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주진우 기자 해왔는데, 예. 이제 이제 다스 내부에, 어, 제보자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이제 실명까지 거론하는 경리팀장 최동영 씨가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 거다. 근거는 이러이러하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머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빙산의 절반은 나왔고, 어, 나머지 절반은 빠른 속도로 올라오지 않을까. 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제 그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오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 또 보도도 있습니다. 에스비에스가 어제 보도했는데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에 헬기 사격이 있었다라고 증언한 사람 가운데 당시 광주에서 선교 활동했던 미국인 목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 목사의 증언에 강력하게 대응하라라고 지시한 내부 문건이 나왔다라는 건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그러니까 오일팔 관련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던 때 미국인 피터슨 목사가 검찰에 출석해서 당시 광주에서 헬기 사격을 목격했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또 증거물도 제출했습니다. 헬기 사진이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전두환 전 대통령 쪽은 고소를 추진할 정도로 화를 냈다라는 겁니다.
저도 기사 봤는데, 예. 어, 이건 우선 헬기 사격 여부는 끝까지 추적을 해야죠. 예. 전두환 씨가 아직도 오일팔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다시는 오일팔 관련해서 북한의 뭐 공작이라느니 아직도 그런 얘기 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예. 티비조선에서도 그 얘기를 불과 몇 년 전에서 했고요. 어, 이런 얘기 못 나오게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 저도 이 보도를 봤는데, 어, 헬기 사격 증언에 전두환 진노, 뭐 강력 대응 지시, 이게 이제 꼭지 제목이거든요. 이 진노 이런 거는 이제 성경에 하나님이 화낼 때 쓰는 거예요. 예. 부당한 일이 발생해서 크게 화를 내는 어떤 정당한 분노, 예. 높은 존재, 노인들 할아버지가 진노하셨다 이럴 때 쓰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전두환 빡침. 이 정도가 맞는 거지. <laughs> 단어 선택을 잘해야 된다. <laughs> 진노 아니고요. 예.
네.
신경질을 냈다, 화를 냈다. 예.
네, 차마 보도에 그 단어를 쓸 수가 없어서 그랬던 것 같긴 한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진노가 뭡니까?
예. 예.
예.
예, 동의합니다.
진, 진, 진노할 주체도 아니지만 대상도 아닌 뉘앙스 잘못 사용된 단어 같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류여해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 포항 지진은 하늘이 문재인 정부에 주는 경고다라는 발언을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여당에서는 부적절한 발언이라면서 류 최고위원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고요. 류 최고위원 쪽은 일부 발언이 왜곡돼 전달됐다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이번 포항 지진에 대한 문정부에 대한 하늘이 준엄한 경고 그리고 천심이라고 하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검색어가, 예, 한 연이틀 정도 계속해서 관련 검색어 올라왔었는데 본인이 해명을 했죠.
네, 누군가가 제 발언을 왜곡해서 포항 민심을 자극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신의 발언을 왜곡하는 가짜뉴스에 대응하겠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는 천벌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 예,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하늘이 준 경고하고 천벌하고는 어떻게 다른 겁니까, 이게. 가짜뉴스는 본인이 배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이 발언으로 한 연이틀 정도 검색어 논란이 있었고 검색어 올라왔었고, 어, 제가 보기에는 해명이 될 것 같지는 않네요. 예, 이걸로 누군가 화가 났다면 그 화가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자기 발언을 왜곡했다고 짧은 인터뷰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어떻게 하늘이 준 경고와 천벌은 다른 것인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다음 순요.
네, 계속해서 포항 이야기 좀 전해드리면요. 포항에서도 계속 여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섯 시 오 분쯤에도 경북 포항에서 규모 삼 점 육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지금까지 여진이 총 오십팔 차례, 그러니까 쉰여덟 차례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그 수능 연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근데 또 문제는 일주일 후에도 또 여진이 있는 게 아닌가. 여진이 있을 수도 있죠. 그건 뭐 사람이 예, 예상할 수 없는 일이라. 근데 좀 다른 것은 그럴 수도 있다는 마음을 먹고 그런 예상을 하고 들어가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여진이 계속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민의당 정동영 의원이 당내 반안철수 조직인 가칭 평화개혁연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내일 바른정당과의 통합을 논의하는 당내 워크숍에서 의원들에게 창립 서명을 받아서 공식 출범시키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천정배 의원이 거기에 동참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안철수 대표는 바른정당과 통합 의지를 분명히 하면서요. 안전 대, 안철수 대표와 호남 중진들 사이에 정면 충돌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지난 주말에 잠깐 얘기했지만 안철수 대표 쪽 그림은 이런 거죠. 호남계가 이렇게 반발하는 거를 오히려 저는 반길 거라고 보는 것이, 예, 이것이 탈호남의 찬스라고 보는 것이고요. 제가 해석하기에는 바른정당이 반토막 난 것도, 어, 흡수에 도움이 된다고 볼 것이고, 예, 찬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영호남 화합 이런 레토릭 수사도 사용 가능하고, 그러면서 이제 중도 보수를 천명하고, 어, 자유한국당 지방선거 이후에 자유한국당이 성과를 못 내면 이탈자가 생길 테니까 그래서 중도 보수의 적자가 되겠다. 뭐 이런 그림인 것 같고, 유승민 대표도 국민의당과 먼저 합치고 호남계 밀어내고 자유, 지방선거 이후에 자유한국당 이탈하면 자신은 새로운 합리적 보수의 적자, 뭐 이런 그림인 것 같고요. 비슷한데 차이가 있다면 안, 안철수 대표는 바른정당을 탈호남 중도 보수로 변신하는 도구로 쓰겠다는 거죠. 어, 유승민 대표는 국민의당을 거꾸로 탈영남 합리적 보수로 변신하는 도구로 쓰려는 거고, 이게 뜻대로 되겠느냐. 호남계는 만만한가. 홍준표 대표는 가만히 있나. 홍준표 대표도 그림이 있거든요. 제가 보기엔 지방선거 때 시도지사 여섯 석 이석 당선시키고 나서 본인이 보수를 살려낸 적자, 예, 이렇게 <laughs> 보수를 살려낸 사람. 그래서 대표 사퇴하고 대권 준비하겠죠. 예. 다들 계산이 다 있어요. 예. 민주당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지율도 거의 오십 퍼센트 육박하는데. 그런 그림들이 열심히 그려지고 있다. 그런 그림이 그림대로 되는 꼴은 못 봤어요. 제가. 못 봤는데 <laughs> 어쨌든 살아야 하니까 각자 어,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뉴스는요. 하나 둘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법원에서 세월호 참사 당일 진도 해상교통관제센터 씨씨티비 영상을 삭제한 센터장에 대한 정직 삼 개월 징계 처분이 적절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센터장이던 김모 씨가 제기한 정직 취소 소송 상고심에서 김 씨가 승소한 원심을 파기하고 김 씨 패소 취지로 사건을 광주고법에 돌려보냈는데요. 김 씨는 세월호 참사 직후에 국회가 사고 당일에 씨씨티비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하자 영상 원본을 삭제했습니다. 거기에는 일부 관제 요원들이 자거나 놀고 있는 장면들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이 사건을 좀 더 심각하게 보는 것이 이제 이게 그 사건의 개요는 이런 거거든요. 당시 브이티에스 관제센터, 어, 센터장이 씨씨티비를 제출하라고 했더니 삭제해버렸다. 왜냐하면, 어, 보통 뭐 세 명이 근무해야 되는데 하루만, 한 사람만 근무하고 두 사람은 자고 뭐 이런 장면이 잡혀 있었는데 삭제했다. 그래서 징계를 내렸던데 그게 뭐냐면 삼 개월 정직이에요. 단순히 삼 개월 정직. 근데 여기 대해서 부당하다고 이제 소, 소를 제기해서 처음에는 삼 개월 징계가 과하다고 했는데 이제 파기환송을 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내용은 그런 겁니다. 근데 저는 이게 씨씨티비를 단순히 삭제했다. 그 행위 자체가 삼 개월 정직의 대상이 될 만하냐 아니냐 차원에서 따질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유일한 통제센터란 말이죠. 여기가.
이 세월호라고 하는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는 조각 일부로 작용할 수 있는 거였어요. 단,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자신들의 근무 태만을 숨기려고 한 걸로 한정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당시 이제 관제센터 세월호하고 주고받았던 그 무선 교신 기록, 이게 나중에 편집됐다는 게 언론을 통해서 여러 차례 지적됐지 않습니까? 만약에 씨씨티비하고 맞춰본다면 뭐가 소위 삭제됐는지 확인할 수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때 에이아이에스도 사라졌다고 정부에서는 발표했거든요. 근데 그 화면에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씨씨티비를 확대해서. 그러니까 이 씨씨티비의 삭제는 사실은 세월호와 관련된 진실을 밝혀내는데 중요한 정보가 될 수도 있었던 화상 정보 일부를 유일하게 존재하는 당일날 그걸 삭제한 거예요.
예, 당시 검찰이 김 씨를 또 공용전자기록 손상 등의 혐의로 기소한 바가 있는데요. 근데 대법원에서는 이, 이 혐의에 대해서 무죄가 난 바가 있습니다.
어, 이 씨씨티비 영상을 삭제했다는 게 단순히 근무 태만을 숨기려고 했다라고 축소해서, 축소해서 볼 일이 아니라고 저는 보는데, 여하간 지금 벌어지고 있는 재판은 그렇습니다. 정직 삼 개월. 그 씨씨티비를 삭제는 굉장히 큰 제목 같잖아요. 세월호와 관련돼서. 어, 진실 일부를 파악할 수도 있을지도 몰랐을 씨씨티비를 삭제했다고 하는 건데, 지금 다투고 있는 건 그 삭제한 당사자에게 예, 징계 삼 개월 여부를 다투고 있습니다.
징계 여부입니다. 예.
이렇게 끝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자, 트럼프는 어떻게 돼가가요?
네. 미국의 핵무기 최고사령관이 트럼프 대통령의 핵공격 지시가 위법적이면 거부하겠다라는 사실을 밝혔는데요. 최근에 미국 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핵전쟁 개시 권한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라는 의회의 움직임이 있는 상황에서 나온 발언이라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지속해서 조금씩 전해드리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내에서 특히 정치권에서 어, 대우를 못 받습니다. 요즘. 대우를 못 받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 권한 자체를 제약해야 한다는
청문회가 있었었죠.
예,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청문회도 있고 그렇습니다. 상황이 그렇다. 트럼프 뉴스는 재밌는 뉴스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관련 뉴스가 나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장뿐만 아니라 관련 영장 중에 발급된 게 거의 없다. 우병우 전 수석 많은 우병우 전, 전 수석인데요. 이게 개인의 힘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우병우 전 수석을 털게 되면 어, 주변에 다친 사람이 많나 보다. 여전히 살아있는. 그렇게 의구심을 가진 분들이 있죠. 예. 그렇게 의구심을 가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많은 영장들이 최근까지도 계속. 이 통신영장 같은 경우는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이 그 관두고 나서 일 년밖에 이제 보관 안 한다고 하잖아요. 관두고 나서 그 이후 통화 기록들을 다 확인할 수가 없죠. 이제.
네, 이미 시월 말이 지났기 때문에 관련된 통화 기록은 영구하게 볼 수 없다라는 게 검찰 관계자의 발언인데요.
네. 네. 참 이상한 일입니다. 네. 자, 어, 어쨌든 이병우 전 국정원장이 어, 입을 연 것은 영장 실신, 실질심사에 들어가서 입을 열었다. 예, 이게 법조인들은 어, 이게 전략이었지 않느냐 하는데 어, 검찰의 분위기는 다르다, 뭐 그런 얘기고요. 예, 다음 순요.
네, 계속해서 국정원 특활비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면요. 국정원은 검찰은 국정원의 특활비 사용처 등이 기재된 회계장부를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이 가운데 이병기 전 원장 시절 장부에는 최경환 일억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전 원장 쪽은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일억 원을 최경환 의원한테 전달했다라는 자수서를 검찰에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고 돈을 건넸다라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 법조인들은 네, 이게 이제 실질 심사에 맞춘 전략이었던 게 아니겠는가. 검찰 조사에서는 이런 말 안 하다가 실질 심사하는 중에 이제 이런 말들을 쏟아낸 거거든요. 예.
네, 일종의 폭탄 발언을 했다라고 해, 해당 보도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뭐 폭탄 발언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쨌든 검찰 조사에서 했을 법한 이야기를 안 하고 있다가 실질 심사에서 해서 그 명분으로 풀려, 그 이유로 풀려난 게 아니겠는가 이런 분석도 있는데, 어, 이건 이제 법적인 분석인 것이고, 검찰 내부에서는 뭐 또 다른 분위기가 있다고 또 보도도 나와요. 이게 우병우 전 수석과 관련된 게 아니냐.
네, 오늘 아침 한겨레 신문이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의구심도 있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우병우 전 수석하고 근무기간이 똑같고, 어, 단순히 똑같은 게 아니라 우병우 전 수석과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으면 이때까지 우병우 전 수석 관련된 관련 영장들, 구속영장뿐만이 아니라 뭐 통신영장, 사실은 수사의 첫 발인데, 예, 누구랑 통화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관계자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근데 이 통화 기록을 확인하려고 하는 그 영장도 다 기각됐었거든요. 예. 우병우 전 수석은.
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우병우 전 수석의 처가인 삼남개발 압수수색을 하려고 했는데 이 압수수색 영장 또한 또 다시 기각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직접 구성 본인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요.
심지어 할복 자살까지 운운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할복 자살 방지를 위해서 신병을 확보해야 한다고. 예.
네, 정의당이 그런 논평을 냈었는데요.
인권 측면에서의 논평이죠. 예.
<laughs> 재밌는 논평이었어요. 아마 배달 사고 뭐 이런 걸 주장하겠죠. 본인은 받은 적이 없다고까지, 예, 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사십억 원 정도를 추려낸 것이고, 그거 말고 추가 삼십억 원이 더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장부가 확보됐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수사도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았다는 사십억 말고 삼십억이 또 비는데, 이 사십억에 대해서는 국정원장 세 명 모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달라고 줬다는 거고, 이 삼십억에 대해서는 동시에 세 명 다 함구하고 있어요. 예. 그렇다는 얘기는 사십억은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책임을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이 삼십억은 국정원장 본인들의 책임하에 뭔가 쓰여진 돈이다. 이렇게 추정할 수는 있죠. 예. 삼십억이 더 있습니다. 예. 다음 뉴스는요.
네, 뿐만 아니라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라요. 이명박 정부 당시에도 특수활동비가 청와대에 상납된 사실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한국일보가 보도했는데요. 이명박 정부 시절 민간인 불법 사찰을 폭로했던 장진수 전 주무관의 또 다른 폭로입니다. 자신이 이천구 년 칠월 달에 국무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처음 출근했는데 이때 특수활, 특수활동비를 청와대에 상납해달라라는 요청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년 동안 꼬박꼬박 상납했다라고 합니다.
장진수 전 주무관, 오랜만에 이름 듣네요. 예. 이게 이제 벌써 팔 년, 팔 년 전입니까? 구 년 전입니까? 그때 일이라, 예.
네, 이천구 년, 예.
그때 일이라 기억이 가물가물 하실 텐데, 이분이 누구냐면, 그 이명박 정부 하에 국무총리실에서 민간인을 사찰했다라고 폭로했던 분이죠. 폭로했던 분인데, 어, 그때 첫 번째 사찰 대상이 언론이었어요. 이분의 폭로에 따르면. 그, 이 국무총리실, 그러니까 국정원하고 별개로, 혹은 뭐 청와대하고 별개로 청와대 지시로 국무총리실 산하에 소위 사찰 기구를 만들어 놓고, 어, 당시가 이제 집권 삼 개월 만에 촛불 집회가 났잖아요. 그래서 촛불 집회 사과 발언하고 나서 한 달 후에 사찰 기관, 사찰 조직을 만들어서 맨 먼저 청와대 지시에서 했던 일이 언론사 기자들을 다 사찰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와이티엔이 방송국, 어, 간부들하고 와장창 교체했죠. 예. 그때 그 사찰을 폭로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최근 폭로는, 어, 국무총리실에서도, 국정원 말고 국무총리실에서도 청와대에 상납을 했다. 뭐, 특활비를. 그런 얘기를.
심지어 그 돈으로 아예 고용되어 있지도 않은 전직 경찰관한테 월급을 줬다라는 건데요. 그런 불법적인 사찰 업무에도 돈이 다 쓰였다라는 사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정식 고용하지 않고 사찰 용도로 시사인의 안 궁금하세요?
김은지입니다. 네, 궁, 궁금하다는 말씀이 너무 <laughs> 진심인 것 같아서요. 옆에서 웃었습니다.
네. 아, 궁금해요, 저는.
예.
왜 이러는 걸까? 본인들이 <laughs> 정권을 직접 운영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laughs> 참. 이게 무슨 자기들의 생존과 직접 연결된 것도 아닌데요. 예. 아, 궁금해요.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저희들한테 문자 좀 보내주십시오. 왜냐하면은 본인들도 생각해보면 어렵다고 하는 그 언론고시도 통과하고, 어, 우리나라의 제일 큰 매체사 아닙니까? 거기 들어가서 왜 그런 수준 낮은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기 이름을 쓰는 건지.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전직 국정원장 뭐 구속하면 김정은이 좋아한다. 굉장히 허접한 논리거든요. 아, 참. 그 말을 듣고 누군가, 와, 정말 그렇구나. 전직 국정원장들 구속하면 안 되겠구나. 말이 됩니까? 야, 이해하고 싶은데 이해가 저는 안 돼가지고. 자, 전직 국정원장 구속 얘기 또 해볼까요?
네, 관련해서 계속해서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구속영장이 기각된 이병호 전 국정원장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법원의 영장실질심사에서 어떤 이야기 했었는지가 좀 자세히 나오는데 채널에이 보도에 따르면 이 전 원장은 국정원 특활비 상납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독대와 전화통화를 했다고 하면서요. 여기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하던 대로 하세요라고 지시를